안녕하세요. 용수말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공개문제 팔 번에 대한 계전기 접점번호 적어넣는 방법과 단자대에 이름을 부여하는 방법, 그리고 외부기구 결선 방법을 순서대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계전기 접점번호 적어넣는 방법입니다. 이오씨알은 전자식 과전류 계전기입니다. 주회로 부분에 사각형으로 표시된 이오씨알이 있고 제어회로 부분에 접점이 두 개가 있습니다. 이오씨알의 내부 결선들을 보면 전원 단자는 육 번과 십이 번입니다. 이오씨알 왼쪽에 육 번, 십이 번으로 적어놓고 주회로의 일 차 측은 일, 이, 삼 번, 이 차 측은 칠, 팔, 구 번으로 적어놓습니다. 이오씨알의 위쪽에 일, 이, 삼, 아래쪽에 칠, 팔, 구로 적어놓습니다. 제회로의 B접점은 십 번, 사 번으로 적어놓고 A접점은 십 번, 오 번으로 적어놓아줘야 됩니다. 이때 접점 번호의 앞뒤가 바뀌거나 위아래가 바뀌면 안됩니다. 에프엘에스는 floatless 스위치입니다. A접점 하나가 사용되어 있는데 계전기 내부 결선들을 보면 전원 단자는 오 번과 육 번입니다. 에프엘에스의 왼쪽에 오 번, 육 번으로 적어놓고 오른쪽에는 이 원, 이 투, 이 쓰리가 연결되어 있는데 내부 결선들을 보면 이 원은 칠 번 단자에, 이 투는 팔 번 단자, 이 쓰리는 일 번 단자에 각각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 원은 칠 번, 이 투는 팔 번, 이 쓰리는 일 번이라고 적어놓으시면 됩니다. 또한 접점 부분은 A접점이 사용되어 있어서 사 번과 삼 번으로 적어놓으시면 됩니다. X는 팔 핀 릴레이입니다. 접점이 두 개가 사용되어 있는데 내부 결선들을 보면 전원 단자가 이 번과 칠 번입니다. X의 왼쪽에 이 번, 칠 번으로 적어놓고 앞에 있는 B접점은 첫 번째 세트에 있는 B접점을 사용하면 되고 위쪽에 있는 A접점은 두 번째 세트에 있는 A접점을 사용하면 되지만 두 개의 단자가 같은 선에 이렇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한 세트의 C접점만 사용해도 되는데 첫 번째 세트를 한번 사용해 보겠습니다. B접점은 위쪽이 같은 선에 연결되기 때문에 위쪽에 공통단자를 사용해야 됩니다. A접점은 아래쪽에 공통단자 번호를 사용해야 되겠죠. 첫 번째 세트에 있는 공통단자 번호는 일 번입니다. B접점은 일 번, 사 번으로 적어 놓아야 됩니다. A접점은 아래쪽이 일 번이기 때문에 삼 번, 일 번 이렇게 적어 놓아야 됩니다.
에프알은 플리커 릴레이입니다. B접점 하나만 사용되어 있고 내부 결선도에서 전원 단자는 이 번과 칠 번입니다. 에프알의 왼쪽에 이 번, 칠 번 적어놓고 B접점이 사용되었는데 B접점은 팔 번과 오 번입니다. T는 타이머입니다. 순시 접점과 한시 접점이 하나가 사용됐고 내부 결선도를 보면 전원 단자가 이 번, 칠 번입니다. T의 왼쪽에 이 번, 칠 번 적어놓고 순시 접점은 이 부분인데 일 번, 삼 번으로 적어놓으면 됩니다. 한시 비접점은 이 부분인데 접점 번호를 팔 번, 오 번으로 적어 놓으면 됩니다. 엠씨 원은 전자접촉기인데 주회로에 주접점이 사용되어 있고 보조회로에는 A접점 하나가 사용되어 있습니다. 내부 결선도를 보면 전원 단자가 육 번과 십이 번입니다. 엠씨 원의 왼쪽에 육 번, 십이 번으로 적어놓고 주회로의 일 차 측은 일, 이, 삼, 이 차 측은 칠, 팔, 구로 적어놓습니다. 엠씨 원의 위쪽 단자는 일, 이, 삼 번, 아래쪽 단자는 칠, 팔, 구로 적어놓고 A접점은 사 번, 십 번으로 적어놓으면 됩니다. 엠씨 투도 전자접촉기입니다. 주회로의 주접점이 그리고 보조회로에는 A접점 하나가 사용됐습니다. 엠씨 투의 전원단자는 육 번과 십이 번이고 주회로의 일 차 측은 일, 이, 삼, 이 차 측은 칠, 팔, 구로 적어놓고 A접점은 사 번과 십 번으로 적어 놓습니다. 이렇게 해서 접점번호 적어넣기가 완성되었습니다. 이어서 배관 및 기구 배치들을 보고 제어함 단자대의 위쪽 단자대에 이름을 적어 놓겠습니다. 먼저 제어함 위쪽 배관의 제일 왼쪽의 배관을 일 번이라고 한다면 일 번 배관은 팔각 박스를 거쳐서 제일 왼쪽에 피비 제로와 피비 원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제어 회로도에서 피비 제로를 표시하면 여기 있고 피비 원은 여기에 있습니다. 두 개의 단자가 같은 선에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두 개의 단자를 연결한 공통단자 번호를 이 번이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피비 제로의 위쪽 단자, 즉 이 단자는 피비 제로의 일 번 단자가 되는 것이고 피비 원의 아래쪽 단자, 이 부분의 단자는 피비 원의 사 번 단자가 되는 겁니다. 위쪽 단자대의 제일 왼쪽에 피비 제로 일 번 단자, 피비 원의 사 번, 공통단자 이 번 이렇게 적어 놓으면 됩니다.
다음에는 select 스위치입니다. Select 스위치는 이 부분인데 두 개의 단자가 연결되어 있습니다. Select 스위치에서 공통 단자는 에스에스를 표시하고 이 부분의 단자는 A 단자, 다음에 오른쪽 아래에 있는 단자는 M 단자, 즉 에스에스에이엠 이렇게 적어주면 됩니다. 두 번째 배관의 끝에는 티비 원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제어 회로도에서 티비 원은 여기에 있는데 엘원, 엘투, 엘쓰리, 피이입니다. 오른쪽 단자대의 왼쪽에 엘원, 엘투, 엘쓰리, 피이로 적어놓습니다. 세 번째 배관의 끝에는 지엘과 알엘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제어 회로도에서 지엘은 여기에, 알엘은 옆에 있는데 아래쪽에 있는 두 개의 단자가 같은 선에 연결되어 있습니다. 두 개의 단자를 연결한 공통 단자 번호가 일 번, 알엘의 위쪽 단자 이름은 알엘, 지엘의 위쪽 단자 이름은 지엘로 적어놓으시면 됩니다. 지엘, 알엘 일 번 이렇게 적어주면 됩니다. 이어서 아래쪽 단자대 이름 적어넣기입니다. 제함 아래쪽 배관의 제일 왼쪽 배관을 사 번 배관이라고 한다면 사 번 배관의 끝에는 티비 투가 연결되어 있습니다. 티비 투는 제어 회로도에서 유원, 브이원, 더블유원, 피이로 주어졌습니다. 아래쪽 단자대의 왼쪽에 유원, 브이원, 더블유원, 피이로 적어놓습니다. 다음 오 번 배관의 끝에는 티비 쓰리가 연결되어 있습니다. 제어 회로도에서 티비 쓰리는 여기에 있는데 유투, 브이투, 더블유투, 피이로 주어졌습니다. 왼쪽 단자대의 오른쪽 끝에 유투, 브이투, 더블유투, 피이로 적어놓습니다. 다음은 육 번 배관의 끝에는 티비 포가 연결되어 있습니다. 제어 회로도에서 티비 포는 여기에 있는데 단자 이름이 이원, 이투, 이쓰리입니다. 오른쪽 단자대의 왼쪽에 이원, 이투, 이쓰리라고 적어놓습니다. 칠 번 배관의 끝에는 와이엘과 부저가 연결되어 있습니다. 제어 회로도에서 와이엘은 여기에 있고 부저는 여기에 있습니다. 멀리 떨어져 있기는 하지만 같은 아래쪽 모선에 연결되어 있어서 두 단자를 연결한 공통 단자 번호를 일 번이라고 적어줍니다. 그러면 부저 위쪽 단자 이름은 부저이고 와이엘의 위쪽 단자 이름은 와이엘로 적어놓으면 됩니다. 오른쪽 단자대의 맨 끝에 와이엘 부저 일 번이라고 적어주면 됩니다. 이어서 위쪽 단자대 결선 작업입니다. 먼저 피비 제로와 피비 원을 결선해 보겠습니다. 푸시버튼 스위치의 색상은 도면마다 다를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범례표와 기구 배치도를 참고해서 위치나 색상이 바뀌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이 구 컨트롤 박스의 뚜껑 위쪽에는 적색 푸시버튼 스위치의 엔씨 단자가 오른쪽을 향하도록 고정을 합니다. 아래쪽에는 녹색 푸시버튼 스위치의 엔오 단자가 오른쪽을 향하도록 고정합니다. 이 스위치의 이름은 피비 원입니다. 다음에 공통단자를 연결합니다. 가까이 있는 것끼리 연결하고 공통단자 번호는 이 번으로 했습니다. 제어함의 이 번 단자와 공통단자 이 번을 먼저 연결합니다. 피비 원을 연결하고 피비 제로를 연결합니다. Selector 스위치 결선입니다. 이 구 컨트롤 박스의 위쪽에는 selector 스위치를 고정합니다. Selector 스위치의 손잡이를 돌려보면서 지시부가 열한 시 방향과 한 시 방향을 지시할 수 있도록 방향을 잘 잡아서 고정해야 합니다. 스위치를 고정한 상태에서 단자 부분을 정면에서 바라보면 위쪽에 있는 두 개의 단자를 연결해서 공통단자를 만들어 놓습니다. 이때 공통단자 이름은 에스에스입니다. Selector 스위치의 구성도를 보면 selector 스위치를 열한 시 방향으로 돌려놓은 상태에서 벨 시험기의 두 단자를 위쪽과 아래쪽에 대었을 때 B 소리가 나는 단자가 수동 단자입니다. 공개 문제에서는 모두 오른쪽 단자가 수동 단자입니다. 이 단 selector 스위치를 사용하고 열한 시 방향이 수동을 지시하고 있을 때 오른쪽 단자가 수동이고 왼쪽 단자는 자동입니다. 제어함의 에스에스 단자와 공통 단자를 먼저 연결합니다. A 단자를 연결하고 M 단자를 연결하면 됩니다. 티비 원 단자대 결선입니다. 티비 원 단자대는 가로로 배치되어 있기 때문에 왼쪽부터 엘원, 엘투, 엘쓰리, 피이의 순서로 결선해야 합니다. 사 씨 케이블을 사용하며 케이블의 피복을 벗긴 후 색상을 잘 구분하여 갈, 흑, 회, 녹황색 순서로 연결하면 됩니다. 티비 원 단자대는 동작 시험을 위해서 전원선의 색상에 맞춰서 십 센티미터 정도의 선을 붙이고 끝부분 일 센티미터 정도는 피복을 벗겨 놓습니다. 세 단자 모두 인출해 놓아야 합니다. 감독이 두 가닥만 인출해도 된다고 그러면 엘원과 엘쓰리 상에 갈색과 회색을 사용해서 인출해 놓으면 됩니다.
다음은 지엘과 알엘 표시등 결선입니다. 이 구 컨트롤 박스의 위쪽에는 녹색 표시등을 단자가 오른쪽에 가도록 고정을 시켜줍니다. 아래쪽에는 적색 표시등의 단자가 오른쪽에 가도록 고정을 시켜 놓습니다. 가까이에 있는 두 개의 단자를 연결해서 공통단자를 만들어 놓습니다. 이때 공통단자 번호는 일 번이라고 했습니다. 제함의 일 번 단자와 공통단자를 먼저 연결을 해줍니다. 다음 알엘을 연결하고 지엘을 연결해주면 됩니다. 아래쪽 단자대 결선입니다. 먼저 티비 투 단자대 결선 작업입니다. 티비 투 단자대는 단자대가 세워져 있기 때문에 단자대의 위쪽부터 유 원, 브이 원, 더블유 원, 피 이의 순서로 결선하면 됩니다. 색상이 바뀌지 않도록 주의해야 하며 갈, 흑, 회, 녹황색 전선으로 연결하면 됩니다. 다음은 티비 쓰리 단자대 결선입니다. 티비 쓰리 단자대는 가로로 배치되어 있으므로 단자대의 왼쪽부터 유 투, 브이 투, 더블유 투, 피 이의 순서로 결선해야 됩니다. 색상이 바뀌지 않도록 주의해야 하며 갈, 흑, 회, 녹황색 전선으로 배선하면 됩니다. 다음은 티비 포 단자대 결선 작업입니다. 티비 포 단자대는 세로로 배치되어 있기 때문에 위쪽부터 이 원, 이 투, 이 쓰리의 순서로 결선해야 됩니다. 이 원, 이 투, 이 쓰리 순서에 맞게 결선해야 됩니다. 또 동작 시험을 하기 위해서 단자대 이 차 측에 이 원은 십 센티미터, 이 투는 십오 센티미터, 이 쓰리는 이십 센티미터 정도의 선을 붙이고 끝에 일 센티미터 정도는 피복을 벗겨둡니다. 다음은 와이엘과 부저 결선입니다. 이 구 컨트롤 박스의 위쪽에는 황색 표시등을 단자가 오른쪽에 가도록 고정을 시켜 놨습니다. 아래쪽에는 부저 단자가 오른쪽으로 가도록 고정을 했습니다. 가까이에 있는 두 개의 단자를 연결해서 공통 단자를 만들고 공통 단자 번호는 일 번을 사용했습니다. 제어함의 일 번 단자와 공통 단자를 먼저 연결을 하고 부저 단자 연결하고 와이엘 단자 연결하면 됩니다. 학습 중 질문사항 있으면 아래쪽에 댓글을 달아주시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